내가 피츠버그에서 첫 해에 갔잖아. 그러니까 아시아 infielder 애들 중에 그러니까 나처럼 다리 높게 들고 내야수 중에 성공한 케이스가 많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나를 데리고 왔지만 반신반의 하는 거지. 이 폼으로 얘가 빠른 볼을 칠 수 있을까라는 걸 반신반의 하는 거지. 그리고 스프링 캠프 때 또 잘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팀에서 자꾸 조금 투 스트라이크 때는 컨택으로 해라, 노스텝으로 쳐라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나는 내가 시합을 뛰어야 되잖아. 시합을 뛰어야 되고 또 만약에 내가 실패한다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올 사람들이 없잖아. 내가 만약에 실패를 해버리면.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초반에 자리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나서 내가 한 6월쯤에는 노스텝을 안 쳤지. 그냥 내가 치고 싶은 대로 쳤지. 나는 빠른 공은 완전히 자신 있었어. 내가 말했잖아. 내가 <laughs> 누가 세혁이한테 얘기했나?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투볼에 내가 공 어디다 놓고 치는지 얘기해줬잖아. 투볼에 홍상삼이 나왔어.
아,
잔디 저기 앞에 오는 거 포크볼 던지더라고. 투볼에. 헛스윙했거든. <laughs> 저 잠실 잔디 끝에 있잖아. 흙 사이. 거기 오는 거 내가 헛스윙했어. 투볼에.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직구를 앞에 놓고 치니까 직구는 여지없지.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내 느낌에는 그랬어. 너네 존을 저 앞에다가 설정을 해놓고 그 존에 들어오면 스윙 나가는 거야 그냥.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변화구 와서 뭐 스윙하면 뭐 스트라이크 하나 먹는 거지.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강하게 확신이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투볼, 쓰리볼 그렇게 해야지. 투볼, 쓰리볼 이럴 때는 좀 그렇게 놓고 쳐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계속 배팅 칠 때 투볼, 쓰리볼 이렇게 하잖아.
네, 네.
늦지 말라고 하잖아. 그거 연습하는 거야.
투나싱에는 이제 존을 어떻게 떨어지는 걸 삼진 많이 먹어가지고 높게 본다고 해도 아,
여기 <laughs>
못 들었었어. 예.
어떻게 너는 생각을 하고 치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냥 비슷하면 친다고 생각하는데 또 형들은 높게 보는 사람도 있고 노려서 치는 사람도 있고 그냥 뭐 구종을 노려서 내가 만약에 생각한 구종이 아니고 그냥 삼진 먹고 나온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도 좀 높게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응. 높게 보려고?
예, 예.
그러면 하이볼 헛스윙 안 돼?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지금 돌이켜보면 나도 지금처럼 너네들한테 가르쳐준 것처럼 이렇게 하질 못했어.
네.
나도 강하게 치는 걸 좋아했거든. 그래서 나도 삼진이 많은 편이었어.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아, 좀 아쉽다라는 게 좀 있어. 내가 그냥 투 스트라이크는 조금 더 컨택 위주로 했으면 타율이 조금 더 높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 어차피 투 스트라이크는 홈런 많이 안 나오잖아. 근데 지금 내가 너네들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내가 면을 계속 스윙이 길어야 된다, 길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 그러면 홈플레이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너네들이 커버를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존에 들어오는 걸 나는 그냥 치라고 해. 그 대신 네가 떨어지는 것들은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할 수 있어. 근데 그 앞에까지 떨어지는 건 네가 커버를 못 하지.
네.
근데 그 정도는 10개 중에 한 4, 5개는 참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조금 포수가 이렇게 잡는 거는 이제 커버를 해서 칠 수 있다고. 지금처럼 하는 스윙이면.
네.
근데 그 전에는 너가 이제 같이 떨어졌으니까 그거를 참지를 못하는 거지.
네. 네.
좀만 버티고 있으면 조금 더 참을 수 있고, 좀만 더 밀면 조금 더 네가 컨택할 수 있어. 삼진을 <laughs> 이제 줄여야지 이제.
나는 근데 삼진이 많겠다고 생각을 했어. 이렇게 이 연습을 하고 뭐 다 알겠지만 이렇게 서 있었잖아.
네. 네.
근데 이 앵글이랑 내 그 스윙 궤도가 바뀌니까 내가 맞았다 싶은 것들이 안 맞더라고. 처음에. 어? 막 헛스윙 나고 막 당황스러운 거 있지. 원래 내가 따라가서라도 뭐 어떻게 땅볼이라도 치고 했을 텐데 그냥 헛스윙이더라고.
네.
이렇게 되니까. 지금 폼을 완전히 180도 바꾸는데
네.
근데 세혁이나 재환이나 내가 그거 보여주잖아. 올해 인플레이트 하고 세혁이나 재혁이나 재환이나 올해 거의 전성기 때만큼의 인플레이 타고 나왔거든.
네. 네.
응? 근데 이제 결론은 만약에 삼진을 조금 더 줄인다. 그러면은 에버리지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조금 더 컨택을 얼마만큼 더 면이 많아지게 할 수 있냐에 따라서. 근데 지금 올해 하는 걸 봤을 때는 작년보다는 더 좋을 것 같아. 응.
일단 작년처럼 이렇게 막 완전 이렇게 하고 이건 아니니까.
시작 자체가 다르니까.
난 그게 제일 신기한 것 같아. 우리가 이제 그 데이터를 봤잖아요. 그 회전수가 되게 일정해진 게 난 되게 놀랍더라. 작년에 비해서.
스핀 우리 쳤을 때 궤도도 되게 일정 좀 해줬고, 세혁이가 회전이 진짜 많이 줄었고, 대한이가 생각보다 펀치가 있더라고.
네, 네.
응.
아, 좋다니까요.
생각보다 보기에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안 봤는데, 근데 너는 진짜 네 몸에 그 정도 치는 거면은 진짜 대단한 거야.
80km인데 100마일이 나온다는 거는 진짜 그건 대단한 거야. 대한이 궁금한 거 없냐? 대한이 질문 하나도 안 하냐?
좀 운동할 때 질문 많이 드려가지고.
너 얘네들에 비하면 질문 많이 안 하는 거야.
근데 저는 핵심만 잘 해가지고.
<laughs> 원래 말이 없진 않지. 어땠어, 중학교 때? 동창이잖아.
네.
어땠어?
개발했어.
안 쉬어?
그 정도까지. 나 친구들이랑 있으면 말 많이 하는데.
어. 아니, 어려워서 그런 거야? 아니면은, 어,
아, 어렵진 않은데. 그러니까 저는 약간 말을 해도 막 장난 많이 치면서 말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장난치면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뭐, 재환이한테는 안 되지만 나한테는 괜찮지.
알겠습니다.
아까
나한테 해도 돼.
저희 팀 분위기랑 많이 다르구나 느꼈던 게 장난을 안 치더라고요, 선배님한테 대한이가.
어. 그러니까.
저희는 장난 좀 많이 많이 치거든요.
근데 그건 팀마다 다르니까.
네.
인고 호랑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거랑.
그래.
근데 두산은 그래도 위계 질서가 좀
네, 좀, 네.
네.
빡셌어.
그래? 이제 그 문화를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나마 근데 많이 바뀐 거죠.
지금 이제 들어오는 애들이 많이 바꿔놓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 이게 확실히 내가 미국에 있으니까, 왜 7살 나한테 "Hey, coach what's up? 이러니까 뭔가 <laughs> 그, 어제 "Hey, what's up? 이러니까 뭐 다 친구야, 여기서는. 어. 그 민수가 어디 나왔다고?
인천
서재물 보고 서주 동산중.
인천.
인천? 와, 인천 출신 맞네. 민수는 잘했어?
민수 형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고등학교.
음.
청소년 데리고 갔다 오지 않았나?
아, 그래?
거품이었습니다.
아, 그래?
예?
야, 뭐 형 얘기를 하고 그래.
아,
<laughs> 거품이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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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너무 크게 웃었어. 약간 혀 나올 뻔했어.
<laughs>
민수 형이 이제 솔직히 저는 어렸을 때부터 봤으니까 한 살 차이인데
몇 년 차이지? 와, 제일,
초중.
초중 이제 진짜 악당 중에 악당이었는데 진짜 <laughs> 저희
아. 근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해. 아, 민수 선배라서 다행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 어, <laughs> 민수 선배라서.
전 지금도 어려워가지고 집 가면은 전 설거지를 하라고 해요.
어, 어,
설거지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어.
민규야 설거지 형 화장실 갔다 올게. 설거지 다 해놓고 형 밥 먹을까요? 차려 뭐해? <laughs> 네.
LG도, 아, 현수가 있구나, LG는.
네.
아, 그 문화가 없어질 수가 없지. 현수가 있는 한. 어. 그래서 청소년 대표 한 사람.
아, 김대한.
대한이 일본 홈런
아,
아,
한국이 못하니
아.
아.
유니폼 샀잖아요. 그래서 유니폼 샀잖아요.
<laughs>
오탄인데?
그래서 170.
한국이 오산인데 시구할 때는 근데 왜?
내가 처음에 그 LA 갔을 때 이제 좀 미리 가는 선수들이 있어.
아니 그 미리 갈 때는 뭐 타고 가요?
우버 타고 가는 거야, 미리 갈 때는. 그러니까 버스가 예를 들어서 한 뭐 2시 반 출발이야. 2시 반 출발이 있고 선발들은 좀 늦게 가잖아. 한 3시 반 출발이 있어. 근데 좀 미리 가는 애들이 있어. 2시 반보다. 우버 타고 가거든. 처음에 이제 통영이랑 밥 먹고 미리 가자. 갔어. 뭐 어딘지 모르겠는 거야. 못 들어가겠는 거야. 어딘지. 너무 커가지고 이거. 그래서 한참 헤맸어 거기서.
진짜.
진짜 커. 들어가는 데를 못 찾아. 신시내티를 갔는데 거기도 똑같아. 거기는 이제 똑같이 우버 타고 미리 갔는데 안 보내주는 거야. 나 선수라고. <laughs> 안 보내주는 거야. 선수라고 안 믿어. 그러니까 아시아인 야구하러 간다니까 안 믿는 거야. 이제 팬인 줄 알았나 봐. 안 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그 선수증 그거 있거든. 그거 보내주니까 쏠쏠하고 보내주더라. 또 야구장 가면 그 열정 팬들이 있잖아. 사인 받으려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내 통역한테 캉 사인 플리즈. <laughs> 내 통역한테 다 똑같이 생겼나 봐. 다 많이 먹었어?
예.
자, 많이 먹었으니까 내일 또 열심히 또 해보고 화이팅 해봅시다. 오케이?
네.
오케이, 화이팅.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전문가가 되고 싶으면 이 영상을 꼭 보세요. 그리고 제가 좋으면 여길 꼭 누르세요. 저희 구독자가 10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